육십 대가 넘었는데 갑자기 자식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식은땀을 흘리신 적 있으신가요? 방금 하려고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거나 매일 다니던 산책로가 낯설게 느껴진 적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하던 일을 멈추고 이 영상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시면 오 년 뒤에는 정말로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대 이후의 뇌 건강, 특히 우리가 놓치기 쉬운 치매의 결정적인 전조 증상들과 골든타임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자연스러운 노화와 위험한 징후는 엄연히 다릅니다. 가장 먼저 구분해야 할 것은 양성 건망증과 경도인지장애의 차이입니다. 건망증은 뇌의 검색 기능에 일시적인 오류가 생긴 겁니다. 힌트를 주면 아, 맞다 하고 기억해내죠. 자식 이름이 순간 생각 안 나더라도 그 녀석 있잖아, 큰애 하면 아, 철수 하고 떠오릅니다. 하지만 위험한 건 사건 자체를 잊는 경우입니다. 며칠 전 자식과 통화한 사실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점심을 먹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죠. 자식 이름이 혀끝에서 맴도는 게 아니라 이름 자체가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이건 뇌세포가 파괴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바로 주관적 인지 저하입니다. 병원에서 치매 검사를 받으면 결과는 정상으로 나옵니다. 의사는 괜찮다고 하죠. 그런데 본인은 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 뭔가 머리가 안개 낀 것처럼 흐릿해 라고 느끼는 단계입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요. 주관적 인지 저하를 겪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알츠하이머 치매로 발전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남들은 에이, 나이 들면 다 그래 라고 위로할지 몰라도 본인의 직감이 엠알아이보다 더 정확한 진단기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본인의 느낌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기억력 말고 뇌가 보내는 의외의 위험 신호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후각의 변화입니다. 냄새를 잘 못 맡게 되는 거죠. 치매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부터 손상되는데 해마 바로 옆에 후각신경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기 전에 냄새부터 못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식 맛이 변했다고 느끼거나 타는 냄새를 잘 못 맡는다면 이비인후과가 아니라 신경과를 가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청력 또한 치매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난청이 있으면 치매 발생 위험이 최대 오 배까지 높아집니다. 귀가 잘 안 들리면 뇌로 들어오는 소리 자극이 줄어들고 뇌는 활동을 멈추게 되죠. 게다가 대화에 끼지 못하니 사회적으로 고립되기 쉽습니다. 티비 볼륨을 자꾸 높이거나 사람들의 말소리를 자꾸 되묻는다면 단순히 귀가 나빠진 게 아닙니다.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끊어지고 있는 중일 수 있어요. 보청기 착용만으로도 인지기능 저하를 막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걸음걸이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예전보다 걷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거나 보폭이 좁아지지 않았나요? 걷는다는 건 단순히 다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보내는 신호와 근육의 협응력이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보행 속도가 느린 노인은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터벅터벅 걷거나 발을 끄는 모습이 보인다면 뇌의 운동신경회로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성격의 변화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평소 온순하던 분이 갑자기 화를 잘 내거나 참을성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의욕적이던 분이 만사가 귀찮아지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으려고 하기도 하죠. 이건 뇌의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면서 감정 조절 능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걸 단순한 노년 우울증이나 성격 탓으로 돌리고 방치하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안타까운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남편이 늙더니 변했어 라고 욕하지 마시고 뇌가 아픈 건 아닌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수면 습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자면서 잠꼬대를 심하게 하거나 허공에 주먹질을 하시나요? 렘수면 행동장애라고 하는데요. 이게 파킨슨병이나 치매의 강력한 전조 증상입니다. 우리 뇌는 잠을 자는 동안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기를 돌립니다. 낮 동안 쌓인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뇌 척수액으로 씻어내죠. 그런데 잠을 깊게 못 자면 이 청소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쓰레기가 뇌에 계속 쌓여서 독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이미 깜빡깜빡 하는데 돌이킬 수 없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육십 대, 칠십 대라도 뇌는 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죽은 뇌세포는 살릴 수 없지만 살아있는 세포들이 새로운 연결망을 만들어 죽은 세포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중과제 운동입니다. 단순히 걷기만 하는 건 부족해요. 걸으면서 머리를 써야 합니다. 친구와 산책하면서 끝말잇기를 하거나 백에서 칠을 계속 빼면서 걸어보세요. 백, 구십삼, 팔십육 이렇게 몸과 머리를 동시에 쓰면 전두엽이 폭발적으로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경도인지장애 환자들에게 이 훈련을 시켰더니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수두룩합니다. 손을 많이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뇌의 운동 영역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손이거든요. 손은 제이의 뇌입니다. 완추 잠그기, 콩 고르기, 종이접기, 악기 연주, 글씨 쓰기 뭐든 좋습니다. 특히 평소에 안 쓰던 왼손을 써보세요. 양치질을 왼손으로 하거나 밥을 왼손으로 먹어보는 겁니다. 뇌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는 것. 식습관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치매를 제삼의 당뇨병이라고 부른다는 거 아시나요? 뇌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쓰지 못하게 되면서 굶어 죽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혈당 관리가 필수입니다. 흰쌀밥, 빵, 떡 같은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은 뇌의 독약과 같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칠 때마다 뇌세포가 공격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마인드 식단을 실천해보세요. 녹색 잎채소, 견과류, 생선, 올리브유, 그리고 베리류입니다. 특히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뇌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꼭 챙겨 드세요. 사회적 관계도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고독은 흡연만큼이나 뇌에 해롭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치매 위험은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떠는 것, 복지관에 나가는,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엄청난 뇌 훈련입니다. 대화라는 건 상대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단어를 찾고 표정을 읽는 고도의 지적 활동이거든요. 뇌를 계속 깨어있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놓치지 마세요. 익숙한 것은 뇌를 편안하게 하지만 동시에 뇌를 늙게 만듭니다. 매일 다니던 길 말고 새로운 골목으로 가보세요. 늘 먹던 음식 말고 새로운 메뉴를 시도해보세요. 이 나이에 뭘 배워? 라는 생각이 뇌를 가장 빨리 늙게 만듭니다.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서툴 때 뇌는 적응하려고 애쓰면서 더욱 활발해집니다. 외국어 한 문장 외우기, 새로운 노래 배우기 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검사를 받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치매 진단을 받을까봐 무서워서 혹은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병원을 피합니다. 그냥 늙어서 그래 라며 숨기시죠. 하지만 치매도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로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의 일 년은 나중에 십 년과 같습니다. 일 년 늦게 발견할 때마다 요양병원에 들어가는 시기가 몇 년씩 앞당겨진다는 걸 명심하셔야 합니다. 전국 보건소에 있는 치매 안심센터에서는 무료로 검진을 해줍니다. 겁내지 말고 방문해보세요. 오늘 긴 이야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자식 이름이 생각 안 나는 건 단순 노화가 아니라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냄새, 청력, 걸음걸이, 수면 습관 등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세요. 걸으면서 계산하기, 설탕 줄이기, 친구 만나기, 그리고 두려워 말고 검진받기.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노년을 존엄하고 아름답게 지켜줄 겁니다. 치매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신호를 보내죠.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대비하는 사람에게는 충분히 피하거나 늦출 수 있는 질병입니다. 당신의 기억은 당신의 인생 그 자체입니다. 소중한 기억을 잃지 않도록 오늘부터 뇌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행복이니까요.